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제구력을 지닌 투수죠, 그렉 매덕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렉 매덕스의 가장 유명한 별명은 마스터입니다. 운동선수보다는 교수님 같은 외모와 강속구보다는 제구력과 수싸움으로 타자를 제압하는 투구 스타일을 지닌 데에서 유래한 별명이죠. 하지만 미국에서 더 자주 쓰이는 별명은 매드독입니다. 우리말로 바꾸면 미친 개인데요. 이런 별명이 붙은 것은 매덕스라는 이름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매덕스는 외모에서 오는 선입견과는 달리 위력적인 투심 패스트볼을 바탕으로 누구보다도 공격적인 투구 스타일을 지닌 투수였습니다. 매덕스는 자신의 주무기를 초구 스트라이크라고 소개했는데요. 심지어 투 스트라이크를 잡은 후에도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면서 타자를 집요하게 몰아세웠죠. 매드독은 그런 공격적인 모습이 마치 미친 개를 연상시킨다고 해서 붙은 별명입니다. 매덕스는 이런 두 가지 면모를 모두 지닌 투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매덕스는 통산 355승 5008.1이닝 3371탈삼진 평균자책점 3.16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4년 연속 사이영상과 18번의 골드글러브를 받았죠. 이런 기록을 바탕으로 매덕스는 라이브볼 시대 최고의 투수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렉 매덕스는 1966년 텍사스 샌 안젤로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공군이었기 때문에 매덕스는 어린 시절 대부분을 스페인에서 보냈는데요. 미국으로 돌아와서는 형인 마이크 매덕스와 함께 전직 메이저리그 스카우트 출신인 랄프 매더 밑에서 야구를 배웠습니다. 매덕스의 스승인 매더는 구속보다는 부드러운 투구폼과 무브먼트 그리고 제구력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매더의 지도 덕분에 선수 시절 매덕스의 투구 스타일이 완성됐죠. 매덕스는 1984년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에 시카고 컵스의 지명을 받고 입단했습니다. 그 후 입단한 지 2년 만인 1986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하게 되는데요. 그해 마이너리그에서 14승 4패 평균자책점 2.91을 기록하던 매덕스는 메이저리그에선 2승 4패 평균자책점 5.52에 그치면서 야구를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쓴맛을 보게 됩니다. 매덕스는 1987년에도 마이너리그에선 3승 무패 평균자책점 0.98을 기록했지만 메이저리그에선 6승 14패 평균자책점 5.61에 그치게 됩니다. 하지만 초창기 2년간 적응기를 마친 매덕스는 만 22살이었던 1988년 18승 8패 249이닝 평균자책점 3.18을 기록하면서 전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해를 시작으로 2004년까지 매덕스는 17년 연속으로 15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초창기 시절 매덕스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는 원래 최고 구속이 153km가 넘는 강속구 투수였는데 제구력을 중심으로 투구 스타일을 바꾸면서 성공을 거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당시 미국 측 자료를 살펴보면 이 시절에도 매덕스의 최고 구속은 149km 정도였습니다. 그마저도 간간히 던지는 정도였죠. 그리고 9이닝당 볼넷이 2개대로 전성기에 비해 높긴 했지만 삼진 비율은 9이닝당 5개로 전성기보다 오히려 낮았습니다. 매덕스는 어린 시절 야구를 배운 스승 매더의 조언대로 아마추어 때부터 메이저리그 초창기까지도 무브먼트와 제구가 좋은 투심 패스트볼을 주무기로 맞춰잡는 피칭을 하는 투수였습니다. 그리고 애틀란타로 이적하기 전이었던 시카고 컵스 시절부터 이미 메이저리그 최정상급 투수였죠. 매덕스는 컵스 시절이었던 1988년부터 1992년까지 5년간 연평균 17승 11패 251이닝 평균 자책점 3.01을 기록합니다. 특히 만 26이었던 1922년에는 20승 11패 268이닝 평균 자책점 2.18을 기록하면서 커리어 최초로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해 매덕스는 당시로선 엄청난 거액이었던 5년 2,800만 달러의 FA 계약을 맺고 애틀란타로 이적했습니다. 애틀란타로 이적한 매덕스는 이미 애틀란타 소속이었던 좌완 탐 글래빈, 우완 fireballer 존 스몰츠와 함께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뛰어난 1-2-3 펀치를 구성하게 됩니다. 일명 애틀란타 선발 3인방이죠. 이 셋은 훗날 나란히 명예전당에 헌액됐습니다. 매덕스는 이적 첫해 20승 10패 267이닝 평균 자책점 2.36을 기록하면서 1992년에 이어 2년 연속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수상했는데요. 이런 매덕스의 활약은 1994년, 1995년에도 이어졌습니다. 1994년 16승 6패 202이닝 평균 자책점 1.56을 기록하며 사이영상을 받은 매덕스는 이듬해인 1995년에도 19승 2패 209.2이닝 평균 자책점 1.63으로 사이영상을 받으면서 역사상 최초로 4년 연속 사이영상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1995년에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그야말로 시대를 지배한 것이죠. 놀라운 점이 있다면 1994년, 1995년이 메이저리그 노조 파업으로 단축 시즌이었다는 겁니다. 만약 단축 시즌이 아니었다면 매덕스는 더 놀라운 기록을 세웠을지도 모릅니다. 매덕스는 1996년, 97년, 98년에도 3년간 평균 17승 8패, 243이닝, 평균 자책점 2.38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사이영상 수상에는 실패했는데요. 여기에는 4년 연속 사이영상 수상으로 매덕스에 대한 평가단의 눈높이가 높아진 영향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1992년부터 1998년까지 7년간 매덕스는 그야말로 메이저리그를 평정한 절대자에 가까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후 매덕스는 만 37세였던 2003년까지 5시즌을 더 애틀란타 소속으로 뛰면서 연평균 17승 9패, 224이닝, 평균 자책점 3.24라는 준수한 성적을 거둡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전 같은 포스는 아니었죠. 특히 마지막 해인 2003년에는 16승 11패, 평균 자책점 3.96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때문인지 애틀란타는 매덕스를 잡는데 그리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의 에이전트가 스캇 보라스인 영향도 있었겠죠. 그러면서 결국 매덕스는 친정팀이었던 시카고 컵스에 돌아가게 됩니다. 친정팀으로 복귀한 매덕스는 첫해 16승 11패 평균 자책점 4.01을 기록합니다. 매덕스가 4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한 것은 1988년 이후 17년 만이었죠. 그리고 이듬해인 2005년 매덕스는 13승 15패로 17년 연속 이어왔던 연속 시즌 15승 기록도 중단이 됐습니다. 그리고 2006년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던 다저스로 트레이드가 됐는데요. 매덕스는 트레이드 후 12경기에서 6승 3패 평균 자책점 3.30을 기록하면서 다저스의 포스트 시즌 진출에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2007년 다시 FA 자격을 얻은 매덕스는 선수 옵션 포함 2년 2천만 달러에 샌디에고 파드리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해 14승 11패 198이닝 평균 자책점 4.14를 기록한 매덕스는 이듬해인 2008년 전반기까지 6승 9패 평균 자책점 3.99를 기록하고 다시 한번 다저스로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하지만 다저스에선 2승 4패 평균 자책점 5.09에 그쳤는데요. 시즌을 마친 매덕스는 18번째 골드글러브를 수상한 지 한 달 만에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그렇게 부진했다던 마지막 해 매덕스의 성적은 8승 13패 194이닝 평균 자책점 4.22였을 정도로 만 42세라는 나이를 고려하면 믿을 수 없을 만큼 좋았습니다. 은퇴 후 매덕스는 2011년까지 시카고 컵스의 단장 보좌로 일했고요. 이후에는 형인 마이크 매덕스를 따라 텍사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2013년에는 WBC 미국 대표팀의 투수 코치를 맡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2014년 97.2%의 득표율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됐습니다. 2001년 73홈런으로 메이저리그 단일 시즌 홈런 신기록을 세운 베리 본즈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매덕스에 대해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스트라이크를 잡으러 들어오는데 매덕스가 파워피처가 아니라면 대체 누가 파워피처인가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매덕스는 평균 145km 전후로 강속구 투수들에 비해 구속은 느리지만 움직임이 엄청난 투심 패스트볼과 역대 최고의 제구력을 바탕으로 누구보다 공격적인 투구를 펼치는 투수였는데요. 여기에 더해 투심 패스트볼의 위력에 살짝 가려졌지만 매덕스의 서클 체인지업 역시 당대에 손꼽히는 위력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매덕스의 최대 장점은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제구력을 지닌 투수란 점입니다. 매덕스는 스트라이크 존을 6분할해서 던질 수 있을 만큼 완벽한 제구력을 지닌 투수였습니다. 한편 글러브 속에 수정구를 숨기고 있다는 얘기를 들을 만큼 타자와의 심리전과 타이밍 싸움에도 굉장히 능숙했죠. 실제로 매덕스의 통산 볼넷은 5000이닝을 넘기는 동안 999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걸 9이닝당으로 환산하면 1.8개밖에 되지 않는 수치인데요. 그 덕분에 전성기 시절 매덕스는 경기당 평균 8이닝에 가까운 이닝 소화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한편 매덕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는 골드글러브를 18차례나 받았을 정도로 메이저리그 역사상 수비가 가장 좋았던 투수란 점인데요. 안정적인 투구폼을 갖춘 매덕스는 투구 후에는 누구보다 뛰어난 수비수로 변신하곤 했습니다. 매덕스가 얼마나 대단한 수비력을 지녔던 투수인지는 지금도 많이 남아있는 하이라이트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전성기 시절 매덕스는 그야말로 구속을 제외하면 모든 것을 갖춘 투수였습니다. 이런 매덕스의 위대함은 통산 355승 5008.1이닝 3371탈삼진 평균자책점 3.16이라는 통산 성적과 4번의 사이영상, 18번의 골드글러브 수상 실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랜디 존슨 때도 말했지만 이런 투수의 전성기를 볼 수 있었던 것은 야구 팬으로선 정말 축복받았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